시간에 이어서 하늘에 오르사라는 내용에 대하여 좀 더 자세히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늘에 오르사라는 내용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삼십, 사십육 번 질문을 통하여 살펴봤는데, 그때 우리가 살펴봤던 것이 하늘에 오르신 것의 유익이 무엇인가, 예수님께서 왜 하늘에 오셨는가 하는 부분이었어요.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거기에는 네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에 오르셨다는 것이 우리 가운데 보여진 첫 번째 의미는 무엇이냐면, 우리의 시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어디로 향하게 하냐면 하나님 주님께로 향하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하늘에 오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오르셨다는 말은 우리의 본향이 여기가 아니란 사실을, 우리는 어디로 가냐면 주께로 간다는 사실을 알게 하시기 위해요. 이것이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주님께서만 이 땅에 계셨다면 우리는 주님이 계신 곳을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이 땅에 주님께서 계속 머물러 있다면 우리는 주님께로만 고정이 됩니다. 근데 주께서 하늘에 오셨다는 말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주님께로 향하여서 주님 계신 곳이 우리가 있는 있어야 될 곳이고 그곳이 우리가 사모할 곳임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하늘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주님이 오신 그분, 그곳을 바라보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곳이 본향임을 깨닫게 하셔서 어디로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구하게 하시기 위해서 하늘에 오신 것이에요. 또한 주님께서 하늘에 오셨다는 것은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시기 위해서예요. 가셨다는 것은 또다시 오셔서 우리를 데리고 가신다는 사실을 우리 가운데 암시키고 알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오실 그분을 고대하며 바라게 하시는 것이에요. 이것이 주님께서 오르신 것의 목적입니다. 또한 주님께서 오르셨다는 사실은 오르신 것을 끝인 것이 아니라 그곳에 여전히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사역하고 계신데 끊임없이 우리를 보좌에서 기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그곳에 우리를 위해 돕고 계시구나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인식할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오실 때에는 우리를 데려가시지만 또한 심판주로서 오셔서 세상에 심판을, 심판함으로 죄를 멸하시며 악을 완전히 없애신다는 사실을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그 모든 것에서 자유케 하시며 회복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 그것이 하늘에 오르셨다는 내용 속에 담겨진 것이. 그럼 오늘은 우리가 살펴볼 것이 무엇이냐면, 하늘에 오셨, 오셨다는 그 말씀 속에서 예수님 우리를 떠나셨다는 것, 도대체 성경의 성경 구절과 상치되는 부분, 즉 부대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하는 부분이에요. 질문을 사십칠 문, 오늘 우리가 살펴볼 건 사십칠 문과 사십팔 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약속하신 것인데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리라는 약속이에요. 이 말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를 떠나가셨다는 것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됩니까? 라는 것이에요. 성경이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셨다고 했는데 떠나가셨다면 이건 주님의 말씀이 거짓된 것입니까? 라는 의심을 갖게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 우리는 어떻게 이해하며 해석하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사십칠 문을 보도록 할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렇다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는 그리스도의 약속은 어떻게 됩니까? 예, 세상 끝날까지 우리가 함께 하신다고 그랬죠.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칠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 떠나가셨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함께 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주님께서 또 요한복음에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장 십팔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에게 오리라, 오리라. 아멘. 이러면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오신다고 그래요. 근데 주님께서 올라가셨는데 오시는데 왜 안 와요? 재림 시간은 아직도 멀잖아요. 그렇다면 이런 구절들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그런데 주님 올라가셨어. 그러니까 하늘에 오셨어. 그럼 뭐지? 또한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내가 다시 오리라. 왜 안 오시지? 우리는 고아처럼 버려두셨는데 금방 오셔야 되는데 하는 이 말씀들의 의미가 무엇인가 하는 부분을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답변해 보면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에 답변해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자, 첫 번째 같이 읽다. 시작. 그리스도는 참 인간이고 참 하나님이십니다. 그의 인성으로는 더 이상 세상에 계시지 않으나 그의 신성과 위엄과 은혜와 성신으로는 잠시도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고 올라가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왜 함께하지 않고 왜 떠나가셨습니까? 라고 말하는데 이런 부분에서 주님께서 우리 완전히 떠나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예수님 우리가 알다시피 무엇이죠? 참 인간인 동시에 참 하나님이십니다. 참 인간이고 참 하나님이십니다. 그 참 인간이고 참 하나님이라는 사실은 예수님께는 두 가지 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 성, 성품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인성, 인간의 성품을 가지고 있고 또 하나는 신성, 신성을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성으로는 더 이상 세상에 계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성이 하늘에 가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다면 예수님의 신성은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에 나오는 그의 신성과 위엄과 은혜와 성신은 잠시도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는 것이. 즉 인성은, 인성이란 말은 어디에 있냐면 육체 가운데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혼이라 영혼이 우리가 우리는 인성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는 육체 육체가 우리의 영혼과 함께 달라붙은 것이, 예수님은 인간의 영혼을 가지고 있는 것이에요. 그 인성이라는 것이 인간의 영혼을 가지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영혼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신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께 하늘에 오실 때 무엇이 같이 올라가냐면 예수님의 인성과 육체 안에 있기 때문에 인성은 예수님의 육체와 함께 오르신 것이에요. 그럼 예수님 떠나가셨냐? 그게 아니라, 그것이 아니라 그의 신성과 또한 그의 위엄과 그의 은혜와 그의 성신으로 우리와 계속 함께 하시는 것이. 이 부분을 좀 더 살펴볼 텐데 이 부분에 대하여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기록된 구절이 있습니다.
아, 요한복음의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인데 같이 읽을까요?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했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여기 보면은 주님, 예수님께서 그가 또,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라 하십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가셔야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함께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본인이 가시지만 아까 말한 대로 그의 성신, 그, 아, 그의 성신이 성령으로 성령이 우리와 함께 있어서 본인이 함께 있는 것이, 즉 예수님께 떠나셨지만 그의 영은, 그러니까 하나님이신 그의 성, 아, 하나님이신 그의 신성은 우리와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계시는 것이, 그 보혜사가 우리 가운데 오심으로 보혜사가 우리 가운데 함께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시지만 그 성령은 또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성, 그리스도의 어, 신성이 성령과 함께 더불어서 우리 안에 거하시게 되는 것이. 우리 여기서 좀 생각의 부분이 뭐가 있냐면, 예수님께서 하늘에 오셨다는 것이 단순히 우리를 떠나시고 그냥 영이 우리가 함께 있다는 것만이 아니라 거기에 내포되어 있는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첫 번째 의미는 이제 우리가 주님과의 교제하는 방식이 달라졌다는 사실을 여기서 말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 하늘에 오셨어요. 그리고 그의, 그의 인성은 어디에 있냐면 육체와 분리돼서 없어요. 인성은. 왜냐하면 우리가 있잖아요. 영혼이 우리가 떠나면 죽은 사람이 되는 거, 우리 육체는. 그때 인성은 육체와 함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올라가신 것이에요. 그런데 예전에 예수님께 이 땅에 계실 때는 무엇과 이 땅에서 육체와 육체 속에 인성과 신성이 하셨지만 그 신성은 육, 인성 안에 가려져서 안 보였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육체로 아는 것이에요. 우리 예수님 이 땅에 계실 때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인지 사람들이 몰랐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처럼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그것이 이제 나중에 부활하신 후에 신성이 드러나셔서 그분이 누구신지 알게 되신 것이에요. 이 땅에 사, 사실 때에 우리는 예수님과 제자들은 어떻게 예수님과 교제를 하며 관계를 맺었냐면 얼굴과 얼굴 대면하는 것이에요. 말을 통하였어요. 육체, 육체와 육체가 만나서 얘기한 것이에요. 그것밖에 없어요. 예수님의 인성은 우리와 동일해요. 어떤, 어떤 점에 동일하냐면 예수님의 인성은 시간적인 제한, 제한을 받고 장소적인 제한을 받아요. 또한 예수님의 제, 육체는 항상 이 땅에 있는 지역적인, 이 땅에 있는 육체가 경험한, 육체가, 육체가 제한을 당하는 그 모든 것에 동일하게 제한을 받으십니다. 즉 예수님의 육체는 이 땅에 계신 동안에 한 곳에 있으면서 다른 곳에 또 있을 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곳에 계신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막 찾으러 다녔어요. 심지어는 제자들이 예수님이 어디 계신가 하고 찾으러 다녔고, 또한 심지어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으러 배 타고 막 돌아다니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육체는 한 곳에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땅에 계실 동안에 우리는 예수님과 어떻게 교제를 가졌냐면 몸, 육체를 보고 교제를 하셔야 돼요. 육체가 계신 곳에 가야 돼요. 그래서 그것에는 무엇이냐면 장소적인 제한이 있었고 또한 시간적인 제한이 있어 그분이 동시에 많은 사람과 함께 얘기할 수 없어요. 이곳에 계시면서 저기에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늘에 오셨다는 것이 어떤 변화를 일으켰냐면 이제 예수님은 동시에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임재해서 함께 거하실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분의 신성 때문에 그래요.
이제 예수님과 우리의 교제의 방법은 예수님이 이 땅에 있을 때의 교제의 방법이 아니에요. 그때는 그 근처에 있는 사람, 예수님 주변에 있는 사람만 예수님 교제했지만, 이제는 교제가 이제 보편적으로 모든 지구에 있는 모든 인간들 가운데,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모든 자들 가운데 동시적으로 어느 장소에건 어느 시간에건 함께 임해서 함께 교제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겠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 하늘에 오셨다는 의미예요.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이제 예전에 아담과 하나님과 교제가 복원된 것이, 회복된 것이에요. 죄가 없을 때 아담은 하나님과 어떻게 교제했냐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그 안에 그와 함께 거하셔서 교제하신 것이에요. 근데 죄로 말미암아서 이제 이제 하나님과 우리가 분리가 되어서 하나님과 그런 교제를 할 수가 없었던 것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 승천하심으로 다시 어떤 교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심으로 임하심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거하시는 교제가 이루어지게 된 것이에요. 이것이 탁월함이에요. 그래서 하늘에 오신 것은 그냥 하늘에 온 것이 아니에요. 이제 우리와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교제의 방식이, 방법이 달라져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교제하는 것 이상으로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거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어느 때든지 우리는 주께 기도하며 어느 때든지 주를 만나며 어느 곳에든지 주와 함께 있는 은혜를 누리게 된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복됨입니다. 여기에는 또 하나 있네. 또 하나가 뭐냐면 제 교제의 방법이 달라졌, 달랐다는 것. 두 번째로는 무엇이냐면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와 완전한 연합 가운데 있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께서 육체 가운데 있을 때는 그분 가까이 있을 때만 우리는 교제할 수 있었어요. 제자들은 그렇게만 교제했어요. 이제 그분이 하늘로 오시고 그분의 신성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성령을 통해서 이제 우리 마음들 가운데 그리스도와 육체적인 연합을 뛰어넘는 영적인 연합을 통해서 완전하게 하나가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는 사실이에요. 즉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완전한 연합 가운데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어떤 것들도 우리를 분리할 수 있으며 분리할 수 없으며 또한 구분할 수 있으며 나눌 수 없는 상태가 우리가 그리스도와의 연합 가운데 들어간 모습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께 하늘에 오셨다는 의미 속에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아멘. 여기 보면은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할게, 진짜 말할게, 참된 것을 말할게, 사실을 말할게. 무엇을 말하냐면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해. 왜요? 여기 계시면 육체 가운데서 우리는 육체 가운데 있는 주님을 만나러 쫓아다녀야 돼요. 어디 계십니까? 어디 계십니까? 찾아야 돼요. 어려울 때마다 어디 계십니까? 어디 계십니까? 우리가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는 계속 예수님이 계신 곳을 찾아다녀야 돼요. 예수님께서 올라가시면 말미암아서 우리 가운데 어떤 유익이요? 그분의 신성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그분이 어느 때든지 어느 상황이든지 그분과 우리가 함께 갈 수 있게 된 것이에요. 이것이 예수님께 하늘에 오신, 오르신 이유요, 우리 가운데 주는 유익인 것입니다.
여기 하나 질문이 생깁니다. 사십팔 문인데요. 예수님께서 하늘에 오셔서 신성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모든 그리스도인 가운데 신성이 임재하시고 인성이 함께 하신다면 그럼 나뉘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나뉘어진 것이 아닙니까? 예수님은 몸은 하늘에 계시고 그의 신성은 이 땅이고 그럼 구분되는 것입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이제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이델베르크 사십팔 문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런데 그리스도의 신성이 있는 곳마다 인성이 있는 것이 아니라면 그리스도의 두 본성이 서로 나뉜 것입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말 이해가세요? 그리스도의 신성이 있는 곳마다 인성이 있는 것이 아니면 그리스도의 신성은 이제 모든 그리스도인 가운데 다 있어요. 근데 인성은 그곳에 없어. 왜냐하면 인성은 하늘에 계세요. 왜냐하면 인성은 이렇게 신성처럼 모든 곳에 다 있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육체는 신성, 인성 어디 있다고? 육체 가운데 있어요. 육체는, 예수님 육체는 한, 하나에 하나. 예수님이 막 분신해서 막 육체가 막 나눠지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육체는 하나예요. 그 육체는 어디 있다고요? 하늘에 계세요. 그렇다면 인성과 신성이 나눠지면 구분되는 것입니까? 나뉜다는 것입니까? 라고 묻는 것이에요. 신성은 여기 와서 사람들 가운데 있고 인성은 저기 있고, 그렇다 예수님께 나눠진 것입니까? 신성과 인성이 나눠진 것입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합니다. 여기에 대하여 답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신성은 아무 곳에도 갇히지 않고 어디나 계십니다. 그러므로 신성은 그가 취하신 인성을 초월함에 분명하고 그러나 동시에 인성 안에 거하고 인격적으로 결합되고 있습니다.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럼 좀 설명해 드릴게요. 그렇지 않습니다. 즉 나뉘지 않아요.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은 나뉘지 않아요. 만약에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이 나뉜다면 이렇게 된 거죠. 그리스도가 두 분이 되는 것이 갑자기. 왜냐면 육체는 저기 계시고 신성은 이쪽에 있고, 그렇다면 예수님이 나뉜다면 예수님께서 육체적 육체의 그리스도 또한 하나님의 그리스도 이렇게 나눠집니까? 나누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그거 어떻게 이해됩니까? 결코 나뉘지 않는데 어떻게 이해되냐면 신성은 아무 곳에도 갇히지, 않, 갇히지 않고 어디나 계십니다. 그렇죠? 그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러면 신성은 어떻게 돼요? 편재란 말을 쓰죠. 편재가 뭐예요? 아니 곳인 곳이 없어요. 편만하세요. 모든 곳에 계세요. 모든 걸 충만하세요. 그것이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의 신성은 갇히지 않아요. 어느 곳에도 제한되지 않아요. 모든 곳에 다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성은 그가 취하신 인성을 초월함이 분명하고, 지금 무슨 말이냐면 그분의 신성이, 우리가 예수님께서 육체가 되셨다 할 때 그분의 신성이 인성을 취하신 것이에요. 이해가 되십니까? 인성이 신성을 취한 것이 아니라 누가 크냐면 신성이 인성을 얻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그 인성은 어디에 포함되냐면 신성 안에 포함돼서 하나가 되는 것이에요. 이분이 이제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이성으로는 도대체 생각이 안 돼요. 우리 안에 두 성이 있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인격이 두 개 있어요?
아니잖아요. 하나가 이제 영혼이 두 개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해가 안 돼요. 근데 이것은 무엇을 받으면 믿음을 받는 것이에요. 성경에 기록되기 때문에. 신성이, 신성은 갇히지 않아요. 초월적이에요. 그래서 신성은 그가 취하신 인성을 초월함이 분명해요. 왜냐하면 인성은 제한되죠. 인성은 육체 안에 갇혀 있어요. 육체가 가는 곳마다 인성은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신성은 육체를 뛰어넘기 때문에, 인성은 뛰어넘기 때문에 초월해요. 그래서 신성은 그가 취하신 인성은 초월함이 분명하고, 그러나 동시에 인성 안에 같이 있어요. 왜냐하면 신성은 보편적이고 편만하고 모든 걸 다 했기 때문에 그 인성 안에도 신성이 같이 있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아닌 곳인 곳이 없기 때문에. 그 때문에 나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인격적으로 결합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지금 하늘에 계세요. 그래서 그곳에는 육체가 계시고 육체 안에는 인성이 계십니다. 그 인성이 계시지만 그 신성은 육, 신성은 인성을 초월하기 때문에, 하나님이기 때문에 신성은 지금도 우리 각 사람 안에 지금도 거하십니다. 계세요. 계시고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신성이 지금 우리 안에 거하신다고 해서 그 신성이 하늘에 계신 인성과 완전히 분리된 것이 아니라 그 안에도 인성과 함께 신성이 거하고 계시다고요. 그 예수님은 예수님 성품에 나뉘어진 것이 아니라고요. 하나님이라고요. 이해가 되십니까? 근데 이것이 이해가 되지만 도대체 무슨 의미입니까? 왜 이것이 중요합니까? 왜 이것을 알아야 되나요? 도대체 무엇 때문에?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을 당시에 캐톨릭에서는 이 부분에서 예수님의 육체가 이 땅에 내려왔다 올랐다 내려왔다 올랐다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예수님 오시는 것은 육체 가운데 오신다고 생각했어요. 무엇이 문제냐면 그 사람들이 화체설이라는 것이 있어요. 무엇을 하냐면 우리가 성찬식 하잖아요. 성찬식 할 때 여러분 캐톨릭에서 성찬식 할 때 캐톨릭에서는 사람들이 떡을 이렇게 집지 않아요. 신부 앞에서 나오면 입을 벌리면 신부가 집어서 줘요. 입에다가. 왜 그렇게 하냐면 아, 다 그런지 모르겠지만 대부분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한 이유가 뭐냐면 신부, 그러니까 떡을 먹을 때 그 떡을 먹는, 집어서 입에 가져가는 순간 그 떡이 뭐가 되면 예수님의 실제 육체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거룩해요. 그래서 그건 누가 줘야 되냐면 신부가 집어서 그 예수님의 몸을 주어주는 것이 직접 살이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것은 아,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 지금 하늘에 계신 육체가 땅에 내려오셔서 성찬식 할 때마다 와서 또다시 죽는 거야. 또다시 그걸 먹고 예수님의 살을 진짜 내가 먹는 것처럼 먹는 것이. 여러분 그것은 예수님이 예수님을 다시 이 땅에 오시, 오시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인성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모르고 있는 것이, 예수님 인성은 제한되는 것이, 우리와 똑같은 몸을 가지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특별한 몸이 아니라고요. 지금 우리는 아, 예수님의 몸이 지금 우리가 말한 것처럼 공간을, 어, 벽을 예수님의 문이 잠긴 데 들어올 수 있는 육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육체는 공간에 제한을 받아요. 그러니까 이곳에 있으면 동시에 다른 곳에 있을 수 없다고요. 이곳에 있으면서 한국에 있을 수 없다고요. 육체는 두 개로 분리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캐톨릭은 화체설이라는 것 때문에 그런 짓을 해요. 근데 여기에 우리가 또 하나 문제가 뭐냐면 캐톨릭 하는 거하고 우리가 무슨 상관이냐 라고 하지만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간증이나 또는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에 대하여 이런 얘기들 하는 사람도 있죠. 내가 예수님 만났는데 예수님의 손을 만져봤고 예수님의 육체를 만져봤고 또 예수님의 어, 뭐 옆구리에 손을 넣어봤고 막 이런 간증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예수님 직접 만났다고. 내가 어, 환상 중에 예수님을 직접 몸을 만져, 몸을 만졌고 몸을 받고 이런 경험했다고 하는 간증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그것은 다 거짓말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 육체로 이 땅에 오지 않습니다. 예수님께 육체는 어디냐면 하늘에 계세요. 그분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그분이 우리가 나타나는 것은 그분의 신성이에요. 여러분, 바울이 예수님 만났을 때 바울이 육체로 예수님을 알지 않았어요. 육체로 예수님 만난 것이 아니에요. 무엇을 만났습니까? 신성인 그분의 빛이 그에게 강렬히 임하게 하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것들에 속으면 안 돼요. 내가 예수님 만났는데 예수님을 경험했다. 그 손을 막 내게 나타났는데 환한 빛 가운데 예수님이 오셔서 내가 그분의 손을 만져봤고 그분의 발을 피, 못 박힌 발을 만져봤고 옆구리에 손을, 손을 받고 이런 간증들은 사실 다 거짓말이라는 것이. 예수님 어디 계세요? 하늘에 계세요. 무엇이요? 그분의 육체와 인성이 하늘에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 가운데 계시는 그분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의 신성이 그리스도인 각자 가운데 임하셔서 이제 우리 가운데 새로운 교통함, 새로운 교제, 교제의 방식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에요. 여전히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여전히 우리에게 위엄과 여전히 우리에게 능력을 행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께서 하늘에 오셨다는 말의 의미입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떠나셨지만 그러나 완전히 떠나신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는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기 위해서 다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분의 신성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이분은, 그분은, 그분은 우리가 어느 때든지 우리는 그분과 교제하며 그분과 함께하며 또한 그분에게 모든 필요를 구할 뿐만 아니라 또한 그분의 도우심을 지금도 덧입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 가운데 복이라는 것이, 이것이 하늘에 있다는 의미 속에 담겨져 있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신 말씀을 가지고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